라이브 방송 좀 오랜만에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여러분의 성공 트레이너 그리고 베스트셀러 빅윈 저자 김세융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3월 25일 지금 8시 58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방송을 시작을 했고요. 예. 이미연님, 이미연서님, 반갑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오랜만에 실시간이네요. 예, 되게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 우리 이미연 선생님 좀 그동안 성과가 좀 나오셨습니까? 예. 좋은 사례들이라든가 성과 나오신 게 있으면은 저희 카페 게시판에 공유 부탁드려요. 그래서 다른 많은 분들이 이제 동기부여 얻고 또 노하우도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번 주제를 제목을 제가 잡은 제목이 성공은 팀 스포츠이다 라는 제목으로 잡았습니다. 내용은 우리 서프책 한번 봐볼게요. 우리 Success Principle 요거 보라색 책 있잖아요. 우리 서프책 357페이지인데 제목은 이제 355페이지부터 시작합니다. 이 Principle 법칙 41번째, 41번째 법칙이에요. 제목은 효율적인 후원팀을 만들어 위임하라 라고 되어져 있는데 어렵죠? <laughs> 그냥 팀 만들어라 이겁니다. 우리 팀. 성공할 수 있는 팀을 만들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공통의 이제 목표를 공감할 수 있는 그런 팀을 만들라는 겁니다. 공통의 목표. 공통의 목표라는 얘기는 안 나오는데 이 내용을 이제 핵심을 꿰뚫는 내용은 우리가 공통적으로 어떤 목표가 있잖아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팀을 만들어서 같이 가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이면 선생님, 효율적인 후원팀을 만들기 맞습니다. 후원팀, 효율적인 후원팀. 번역이라서 효율적인 후원팀인데 그냥 팀플레이 하라는 겁니다. 팀플레이. 그래서 이 잭 캔필드 우리 잭 선생님, 우리 잭 큰형님이 항상 강조하셨던 게 뭐냐면은 성공은 팀 스포츠다. 팀 스포츠. 그게 뭐냐면 혼자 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혼자 다 할 수가 없잖아요. 그 누구도 혼자 한 사람이 없어요.
그 뭐죠? 우리 항상 뭐 대통령 되려고 후보가 나와도 그 대통령이 혼자서 다 하는 게 아니고 무슨 캠프진 캠프진 하잖아요. 참모진이 있고 거기 캠프에서 그걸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고 그 도와주는 사람들만 막 수백 명씩 되잖아요. 그 수백 명의 사람들이 각기 자신의 어떤 역할들을 맡아서 일사불란하게 그 역할들을 해주고 그것들이 이제 모으고 모으고 모아져 가지고 하나의 딱 그런 결과물 나오잖아요. 뭐 대통령이면 대통령, 뭐 어떤 뭐 서울시장이면 서울시장, 딱 이렇게 그런 결과들이 나오기 때문에 저도 참 이걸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저도 어떤 제안을 좀 받았어요. 받아서 어떤 그 스타트업 기업에 저도 팀 멤버로 지금 참 조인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제가 또 도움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오 석세스데이도 이제 스태프들, 우리 스태프뿐만 아니라 우리 팀 멤버들 해서 같이 함께 트레이닝을 진행할 그런 트레이너 분들도 계속 이제 모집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랑 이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분들. 제가 뭐 혼자서 다 할 수는 없잖아요. 마찬가지죠. 그래서 함께 나누어서 이게 팀 플레이가 어떤 게 좋냐면은 팀 플레이가 이런 거예요. 내가 1이잖아요. 한 명이면 내가 100, 두 번째 다른 사람이 또 100의 능력이 있으면 또 그리고 세 번째가 100의 또 능력이 있으면 세 명이 합쳐지게 되면 300이 나와야 되는데 세 명이 합쳐져서 300이 나오는 게 아니고 500이 나오는 거예요. 500. 혼자 하면은 100이 나와요. 나는 100의 능력을 갖고 있으니까 혼자 하니까 그냥 100만 나오는 거죠. 근데 좋아, 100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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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합치자. 세 명이 합치면 500의 능력이 나오는 거죠. 그 팀플레이예요. 팀플레이. 그래서 그 더 큰 효과와 결과가 나와서 더 성공이 가속화되는 거죠. 그래서 357페이지에 우리 잭 선생님이 이런 말을 써놨죠. 나는 수많은 미래의 성취가들이 일단 그런 인물들을 동참시키고 나면 그들의 사업이 그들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일찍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을 보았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일단 당신은 자신이 잘하는 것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팀원들을 찾기 시작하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그런 팀원들이 모여서 그 팀원들이 서로 잘하는 일에만 이제 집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가령 뭐 어떤 팀원들은 이 기획, 스타트업 기업을 보면은 기획, 마케팅, 그리고 뭐가 있죠? 뭐 운영, 뭐 이런 거, 회계, 뭐 이런 사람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저희 뭐 오석세스데이 같은 경우도 트레이닝 분야, 그리고 마케팅, 그리고 운영, 뭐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마케팅을 뭐 잘할 수 있는 건 마케팅, 또는 트레이닝을 잘할 수 있는 트레이닝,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이런 팀 멤버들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성공에 대해서 사람들이 되게 간과하고 있는 게 뭐냐면, 어떤 성공한 사람이 있다? 저 사람이 있는데 저 사람이 있어서 가지고 저 사람이 막 혼자 막 내가 뭐 어떤 <laughs> 걸 해가지고 혼자 막 일어서 가지고 절대 그게 아닙니다. 절대 그게 아니고 그 사람이 이제 전면에 딱 나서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이제 그 사람을 전면에 나서도록 만들 수 있고, 그 사람이 나타나서 행동하고 뭐 할 수 있도록 자기가 잘나가지고 뭐 잘난 것도 있겠죠. 그 사람이 근데 100% 모든 걸 다 완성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사람이 전면에서 그렇게 서서 그런 성공의 업적을 이룰 수 있도록 그 서포트하고 백업해줬던 그런 인물들, 그런 기관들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코카콜라 사장님이었죠. 그래서 코카콜라 사장님들도 자신의 그런 스타프 멤버들과 이제 회사 사람들이 없었다면 자신이 그렇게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우리가 놓치지 말고 좀 깨달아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놓치는 부분이 나 혼자서 이제 잘 하면은 이게 제일 될 것이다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 <laughs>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저희가 이제 트레이닝을 이수하시는 분들을 수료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계속 함께 하고 이제 팀플레이 하자는 그런 생각에서 저희가 이제 저희 이사님으로 다 위촉을 하고 있죠. 저희 트레이닝 이수를 하시는 분들을 이사님으로 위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또 제가 과정 중에 TTT라고 해서 train the trainer 해서 트레이너 양성 과정도 만들었죠. 그래서 트레이너로서 이제 함께 하실 분들, 또는 뭐 어떤 마케팅이라든가 홍보, 운영 면에서 함께 하실 분들, 뭐 이런 분들도 언제나 이제 저희가 이제 모집을 계속 하고 있죠. 근데 좀 홍보가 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더 필수적이에요. 계속 나오거든요. 우리 책에서도 팀 멤버들이 필요한 이유, 자기가 어떤 일을 해주는 것들, 그리고 358페이지에서는 즉 개인적으로 또 조언해줄 사람들, 개인적 조언자들이 필요하다. 이게 이제 팀 멤버들의 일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조언해줄 또 사람들, 옆에서 팀 멤버들이.
그래서 뭐 자신이 뛰어난 재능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고, 우리가 팀 멤버들에게 위임을 하고 그 팀 멤버들이 이제 그 일들을 굉장히 잘해서 우리를 지원을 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뭐 우리가 뭐 사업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우리 삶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크게 빠르게 성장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저도 어떤 스태프분들이 이제 합류를 하게 되시면서 조금 조금씩 도움을 많이 받고 좀 더 빠른 성장을 하게 되죠. 저희도 이번 6기 트레이닝을 마치셨던 이제 그 설임금 이사님이 이제 함께 좀 트레이닝을 이제 진행을 하거나 함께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셨고, 그래서 또 다른 또 한번 도약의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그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저희 뭐 방송을 들으시거나 오시는 분들 계시면은 사업도 종류가 되게 다양하니까요. 다양하게 계시는데 그런 이제 팀 멤버들 분들을 이제 만들어서 효율적으로 이제 운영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 더 빠른 성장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할 수 있는 일, 내가 100의 일을 진행을 하는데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에 집중을 해서 하고, 또 그분이 또 100의 일을 해서 3명이 합쳐지면 500이 결과가 나오는 거죠. 또는 1000의 그런 결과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어떤 거냐면 가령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마케팅을 하고 있다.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다른 부분은 잘 못해요. 마케팅을 하고 있고 다른 뭐 디자인, 예를 들면 우리가 뭐 또 사업을 하다 보면 디자인을 해야 될 일들도 있거든요. 뭐 로고부터 해서 로고, 뭐 브로셔, 뭐 이런 것들. 근데 디자인을 내가 직접 하려고 한다. 할 수는 있죠. 배워서 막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과감하게 이제 위임을 하는 거죠. 그런 것들. 그래서 시간이 너무 많이 이렇게 걸린다거나 그러는 것들을 이제 과감하게 이제 위임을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제 내가 잘하는 데 집중을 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위임을 해서 이런 팀플레이를 진행을 하는 거죠. 그렇게 진행을 하면 또 획기적인 그런 또 이 도약을 이룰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뭐 항상 제가 우리 트레이닝에서 강조하고 뭐 얘기했던 부분이 뭐 끌어당김 법칙이나 잠재의식 이런 부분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더 원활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 중에 하나가 이런 바로 팀플레이가 되는 거죠. 또 팀플레이는 좋은 점이 뭐냐면 혼자 하면 두려운 것들 있잖아요. 두려움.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들 중에 뭐가 있었죠? 두려움을 극복하는 5가지 방법들.
뭐가 있죠? 두려움을 이제 명확히 하기, 그 다음에 새로운 이미지로 대체하기, 시각화의 방법이죠. 그리고 작은 것부터 시작하기, 그래서 나눠가지고 MTO 기법, 주로 작은 목표를 세워서 그걸 이제 조금씩 달성해 나가는 방법이죠. 자신감을 얻을 수가 있죠. 그리고 뭐죠? 네 번째, 파트너나 팀으로 극복을 하는 겁니다. 파트너나 팀으로. 그래서 어려운 문제점들도 우리가 극복을 할 수가 있게 되죠. 네, 그렇습니다. 궁금하신 것들 있으십니까? 궁금하신 것들 있으시면은 예, 우리 이미연 선생님 행복해지고 건강해지고 있답니다. 아유, 저도 <laughs> 좋은 소식 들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도 카페에 오늘 요즘에 이제 다른 또 조인 해가지고 하는 일이 있어서 팀 멤버를 하는 일이 있어서 글을 좀 못 썼는데 그런 어떤 변화된 과정들이 있으면은 이제 올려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효율적인 후원팀 만들기, 우리 타이거 X님, 네, 황정국님 트레이너 조건이 있나요? 예, 트레이너는 저희가 양성 과정이 있습니다. 트레이너 양성 과정이 있어서 그 트레이너 양성 과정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거든요. 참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궁금하신 것들 없으시면은 오랜만에 방송인데 우리 또 소통 방송, 함께하는 방송, 특별히 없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방송 때 저희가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들어와서 그런지 오늘은 우리 항상 뵙던 분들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타이거스님 오랜만에 방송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저도 오랜만에 함께 해주셔서 <laughs> 감사드립니다. 예, 특별히 말씀해 주실 내용들 없으시죠? 내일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 외출하실 때 준비를 좀 단단히 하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고요. 저는 워낙 건강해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호흡기 쪽에 좀 안 좋으신 분들 조심해 주시고 또 좋은 하루 그렇게 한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트레이닝 내용들은 오늘 트레이닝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죠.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들은 이제 효율적인 후원팀을 만들어서 위임하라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좀 더 성장시키고 싶고 내가 현재 있는 위치에서 보다 큰 도약을 이루고 싶다면 내가 어떤 목표 정하고 막 이것들을 막 시각화하고 확언하는 것도 중요하죠. 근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런 팀플레이라는 거죠. 그 누구도 팀플레이를 거치지 않고 성장한 사람들은 없어요. 나 혼자 잘된 사람? 잘된 사람은 있는데 그 사람이 잘 되기 위해서 그걸 서포트 해주고 함께 했었던 그 팀 멤버가 없는 경우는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저희 오석세스데이에서도 함께 해주실 분들 언제나 환영하고 있고요. 언제나 함께 또 함께 성장할 분들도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황정국님, 누군가 제 이익을 가로채려고 했을 때 이걸 화로 대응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그냥 흘려보내야 하는지. 어떤 상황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이익을 가로채려고 한다. 이 화로 <laughs> 대응해야 되는지. 구체적인 상황은 몰라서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릴지는 모르겠지만 간단한 사실이에요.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것들은 우리가 내보내는 것들, 사실 내보내는 것들이 이제 바로 이제 돌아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받으려면 먼저 줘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화를 낸다면 화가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화를 낸다, 내가 어떤 그 사람에 대해서 또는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원한이나 악한 마음을 갖잖아요. 그럼 그 사람이 나쁘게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나쁘게 되죠. 내가 피해를 입어요. 우리 잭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우리가 어떤 죄의식, 죄책감, 그리고 어떤 화, 마찬가지죠. 어떤 나쁜 원한, 막 이런 마음들을 계속 갖고 있게 된다면 그런 것들이 내 마음속에 임대료도 내지 않은 채 점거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우리의 어떤 삶의 도약이죠. 삶의 성공적인 도약을 가로막는 거예요. 뭐가 있냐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어떤 화든지 원한이든지 죄의식, 죄책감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우리의 에너지의 흐름을 가로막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장하는 걸 가로막습니다. 우리가 본연의 상태, 더 풍요롭고 더 행복해지는 걸 가로막아요. 내가 그 사람에 대해 미워한다고 그 사람이 잘못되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제 <laughs> 잘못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서프 트레이닝에서도 트레이닝의 이제 전체 이제 과정에 잭 캔필드 전체 과정 트레이닝에서 한 2주 정도 되거든요. 그 트레이닝에서 다루는 것들이 뭐냐면 우리가 어떤 죄의식이 있다거나 내가 굉장히 이렇게 하면 안 된다거나 어떤 또는 그런 분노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을 이제 해소하는 것, 또는 흘려보낸다고 얘기를 하기도 하죠. 아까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그런 걸 이제 내보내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트레이닝도 많이 진행을 합니다. 내가 그런 상황에서 정말 어쩔 수가 없었다는 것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이었다는 것들, 이런 것들을 다시금 떠올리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마음들을 이제 없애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내가 집중하고 생각하는 것들이 그런 것들에 쏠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내가 원하는 것에 집중해야 되는데 그걸 일단 하게 되지 못하게 되고요. 그리고 내가 어떤 기쁨이나 평상시에 어떤 평온한 그런 상태에 있어야 되는데 그런 상태에 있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 자체가 우리가 원하는 것을 갖지 못하도록 저항을 하게 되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황정우님 계속 얘기를 해주시네요. <laughs> 계약을 하면 수수료를 받는데 다른 직원이 제 손님을 가로채 가려고 했습니다. 그럼 그냥 내비돼야 하는 거죠. <laughs> 예, 참 애매한 상황이죠. 성질을 내야 되는데 성질을 내면 어떻게 될 수도 있고, 억울한 상황이긴 한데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게 대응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건 그 직원이 나의 그런 걸 또 가로채느냐 안 가로채느냐 그걸 떠나서 내가 어떤 상태에 빠지느냐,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 직원이 나의 어떤 그런 걸 내가 가로채려고 해도 가로챘다고 할지라도 그건 일부분이잖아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 풍요와 어떤 그런 것들은 비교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나의 어떤 상태, 그리고 내가 그것들로 인해서 피해받지 않고 나의 본연의 그런 목표에 집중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방해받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내가 그런 사소한 것, 그냥 긁힌 상처에 불과하거든요. 내가 앞으로 누려야 할 그런 풍요와 행복, 이런 것들에 비교하면 굉장히 작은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이미연님, 이명선님, 그리고 이은혜님, 타이거이스님, 황정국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힘내시고 항상 성공하시고 행복하시길 빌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